주치들 안녕. 오랜만이에요. 오늘은 어, 출근을 했는데 그 옆 건물에 확진자가 나와가지고 갑자기 오전에 재택근무로 전환이 됐어요. 그래서 집에 가는 시간 찍어보니까 도착이 딱 점심시간인 거야. 그래서 트렁크에 내내 싣고 다니던 얘랑 얘, 이게 뭐냐면 어, 차량에 넣는 에어필터랑 에어컨 필터예요. 셀프로 해보려고 하다가 여러 영상을 찾아봤는데 이건 도저히 내가 할 수 없을 것 같은 거야. 그래서 지난번에도 한번 이렇게 했었는데 공인비 드리고 교체하려고 공업사에 잠깐 들렀어요. 원래 에어컨 필터는 차량 내부에 그 글로브 박스 안에서 교체를 할 수 있고 셀프로도 쉽게 할 수 있다고 하는데 뭐 육각 렌치 뭐 이런 거 이렇게 해가지고 해야 된다고 해가지고, 그리고 이 에어필터는 그 보닛 안에 그 어떤 그 커버를 열어야 갈 수 있더라고. 그래서 보통 이거는 엔진 오일을 교체할 때 에어필터도 같이 교체를 하는 게 원래 정석인데, 엔진 오일을 제가 작년 삼월? 이월? 그때쯤 갈고 그 이후로 한 만 킬로 정도를 더 탔는데 아직 엔진오일 경보등이 안 들어온 거예요. 제 차가 디젤 차인데 왜 그 경보를 기다리고 있냐면 차량 사면 warranty 기간이 있잖아요. 그래서 저도 warranty를 이용을 하고 있었는데 그게 이제 올해 여름에 끝나. 근데 warranty 기간 중이면 엔진오일을 무상으로 교체할 수 있는데 경보등이 들어와야 교체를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경보등이 들어오기를 기다리고 있는데 작년 연말부터 지금 한 사, 오 개월을 기다리는데 아직 안 들어오는 거예요. 요즘에 미세먼지도 너무 심하고 꽃가루도 날리고 차는 이제 매일 왕복으로 두 시간 정도로 운전하니까 조금 꿉꿉한 것 같고 불안하기도 해서 생각난 김에 다 같이 갈으려고 인터넷으로 주문을 했고요. 이렇게 보면 모델 번호가 있잖아요. 그 차량 차대 번호나 차량 모델명, 뭐 무슨 차, 무슨 차 이런 거 말고 이렇게 영어로 숫자로 막 돼 있는 연식 포함해서 그런 모델명이 있어요. 그런 걸로 검색을 하시면 본인의 차량에 맞는 에어필터나 에어컨 필터 모델을 쉽게 검색하실 수 있어요. 뭐 필터 브랜드도 많은데 저는 만필터 요거를 구매를 해가지고, 보통 에어컨 필터는 더 자주 가니까 에어컨 필터는 두 개를 샀고 안에 아마 두 개가 들어있을 거예요. 에어필터는 하나만 샀는데 아까 오는 길에 사장님이랑 통화해서 가능하시다고 해가지고 예약을 해놨으니까 바로 한번 가볼게요. 에어컨 필터는 요렇게 안에다가 글로브 박스 안에 저기를 풀고 막 넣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. 에어필터는 여기 안에, 요거를 제가 어디야? 이런 거를 풀어야 되는데 자신이 없어가지고 가지고 왔어요. 저는 막간을 이용해서 워셔액을 더럽죠?
예. 어차피 얘도 사람이랑 똑같이 숨 쉬는 건데.
맞아요. 우와. 우와. 앞뒤는 어떻게 구분해요?
이 화살표 방향이요. 그러니까 바람이 나오는 걸 걸러줘야 되니까 이렇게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.
아, 아, 어, 앞뒤 방향이 있구나.
예.
네. 혼자는 못할 것 같아요, <laughs> 이거.
이거는 좀 그런데요, 혼자 하기에는.
그러니까요. 앞에는 오히려 할 수 있을 것 같은데. 네, 사장님 왜 이렇게 동네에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? 원래 다 친하세요?
같은 모임, 모임이에요.
와, 모임을 하시는구나.
예.
저번에 영 그쪽에 유도하시던 분 거기도 가서 거기도 정우 사장님 아시던데.
아, 어, 그 돼지요?
어? 맞아요. 약간 그.
이거 잠깐 했다고 지금 벌써 열두 시 오십 분, 점심시간이 다 끝났네요. 에어컨이 냄새가 살짝 쿰쿰한 냄새가 났었는데 이제는 아무 냄새도 안 나요. 그게 다 먼지 냄새였나 봐. 이 경정비는 셀프로 하는 게 좋다고 하지만 아까 그 작업하시는 거 보니까 저는 도저히 <laughs> 차라리 에어필터 그 엔진룸에 있는 그거는 어떻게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내부에 있는 에어컨 필터 이거는 진짜 이거는, 이거는 할 수가 없다 이거. 저 전문가를 찾아가길 너무 잘한 것 같고, 아, 냄새 안 나니까 너무 좋다 진짜. 음, 너무 좋아. 에어컨도 더 약간 빵빵하게 나오는 것 같아. 기분 탓인가? 너무 좋네요 여러분. 너무 좋아요. 음, 진짜 냄새가 한 개도 안 나. 빨리 이제 집에 가서 오후 업무를 해야 됩니다. 자, 이렇게 무사히 필터를 갈았는데요. 공인비를 삼만 원 받으셨어요. 얘는 이 글러브박스 안에서 가는 게 아니고 밑에를 다 뜯어가지고 저 필터를 어떻게 갈아야 되나 진짜 트렁크에 계속 싣고 다녔는데 오늘 진짜 속이 시원합니다. 그래서 이제 좀 쾌적하게 여름 내내 차를 탈 수 있지 않을까 좀 설렙니다. 자, 오늘의 교훈입니다, 여러분. 어려운 일은 전문가에게 맡기자. 그러면 안전운전 하시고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. 이 에어컨 바람이 나오는 송풍기 안에 수증기가 맺혀 있어서 그게 덜 말라서 냄새가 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뭐 시동을 그냥 끄고 내려도 되는데 저는 이걸 프로그래밍을 센터에서 해주셨어요. 그래서 약간 이렇게 시동을 끄고 나서도 이렇게 외기 환, 환기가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으면 지가 알아서 꺼지거든요. 이렇게 사용하시면 조금 에어컨 냄새가 나는 거를 방지, 예방할 수 있다고 합니다.